반갑습니다. 앞으로 소통의 공간에서 함께할 삿갓녀입니다. 우리 문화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소통의 공간을 함께 즐기며 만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대별 한복을 통해 전통 생활 방식과 사회적 가치를 알아보며 한복의 우러나오는 아름다움을 이 시대에 맞게 잘 갖추어 입을 수 있도록 좋은 정보 앞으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패턴의 한복의 풍성하고 아름다운 곡선을 살려 현대 한복에 재현해보는 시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문화를 사랑하는 선생님들과의 좋은 시간 앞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한복을 만들어 입고 이쁘게 촬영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공유하고 한옥을 찾아 촬영해보는 좋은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사회를 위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작은 소품 하나라도 우리나라의 문양을 살려 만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복에 어울리는 머리와 머리 장식에 대한 이야기와 착용법도 직접 연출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즐기는 문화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사라지지 않는 우리 문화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